하나님 말씀 사무엘상 칠 장입니다. 사무엘상 칠 장 십 절, 십일 절, 십이 절 세 절 읽겠습니다. 십 절, 십일, 십이 사무엘상 칠 장입니다. 시작. <clears throat> 번제를 드릴 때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 패한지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 나가서 블레셋 사람을 추적하여 베델까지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아멘. 본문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뜻을 따라 살면 복을 내리시고 하나님의 뜻을 떠나면 어려운 일들이 다가와요. 뭐 특히 그 중에도 오늘 전쟁 얘기인데 이런 전쟁 위기도 옵니다. 그래서 그 사무엘이 미스바에 모이게 해가지고 거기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구약엔 제사죠. 그리고 이제 하나님 우리들이 잘못했습니다. 회개부터 하거든요. 자기가 먼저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게 우선순위예요. 그리고 회개하고 나서 하나님에게 돌아오는 믿음을 회복하는 이런 과정 속에 있는데 그때 블레셋 사람들이 쳐들어와요. 전쟁이 일어났다는 거죠. 근데 하나님께서 우레 같은 소리를 내려가지고 어지럽게 만들어요. 군대들을. 결국은 어, 그들이 제대로 싸워보지 못하고 실패하게 되는데, 그래서 여기 십일 절에 있는 말씀 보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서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추적하여 베델 아래에 이르기까지 쳤더라. 이렇게 추격했어요. 결국 뭐야? 전쟁은 이스라엘로 승리했죠. 그래서 그때 사무엘이 돌을 취해가지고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라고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이렇게 칭했습니다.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서 돌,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한다. 항상 하나님의 도우심에 감사할 줄 알아야 되죠.
특별히 이번 주는 우리 민족의 고유 명절인 추석 연휴가 들어가 있어요. 이제는 뭐 그 추수감사절기를 추석 때 드리는 데가 많아요. 우리 절기에 맞춰가지고. 예, 이스라엘 민족은 삼 대 절기 중심으로 지키거든요. 첫째 뭐죠? 유월절. 유월절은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에서 해방받은 날을 기념하는 이죠. 우리로 말하면 죄 가운데 구원받는 구원의 축복을 누린 날을 말합니다. 그 구원받은 사람들에게 인도하시는 성령의 역사가 있는데 그게 오순절의 절기입니다. 그래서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늘 인도받고 가나안 땅까지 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도 신앙생활하고 하나님 나라 가기까지 성령을 통해 우리를 인도하고 계신다는 거죠. 인도하는 감사가 있게. 그리고 수장절은 곡식을 거둬서 창고에 드리는, 우리는 이 땅을 떠나는 날 어디 가죠? 천국이라는 곳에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이게 배경이 우리는 하늘 보좌의 천국입니다. 소망이 우리는 영원한 세계의 천국을 두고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걸 지키면서 하나님 잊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섬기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그런 생활을 하게 됩니다. 구원받은 우리 모든 성도들은 과거, 현재, 미래뿐만 아니라 영원토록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신 그 하나님 앞에 감사를 놓쳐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 지나고 나니까 어때요? 이 찬송가 제목이, 찬송가 삼백일 장의 제목은 지금까지 지내온 것. 지금까지 지내온 것 돌이켜보니까 아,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이걸 깨달아지고 깨달아지게 되죠. 그래서 작사와 작곡 배경을 잠깐 보면 작사자는 일본의 순회 전도자 사사오라는 분인데 작곡자는 박재훈 씨라고 그 목사님이신데 유명한 분이죠. 캐나다 큰빛 장로교에서 목회하다가 은퇴를 하셨고 그는 한국에서 영락교회 성가대와 합창단을 지휘하였고 많은 찬송가와 성가곡을 또 오페라를 작곡했습니다. 이게 뭐 굉장히 유명한 분이에요. 자, 그러면 이 찬송가 가사를 우리가 살피면서 거기에 담긴 하나님의 뜻, 메시지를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일 절 보니까 지금까지 지내온 것, 십 년을 사든 이십 년 사든 육십, 칠십, 팔십이 됐든 간에 그 순간의 시점에서 돌이켜봤더니 아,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이게 깨달아져야 되거든요. 주의 크신 은혜였다 그랬어요. 아, 이게 내가 잘나서 한 게 아니고 이래저런 게 아니라 뭐 정치인이 잘하고 누가 잘하고 그런 것도 있겠지만요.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라고 깨닫는 거예요. 그 사람이 은혜 받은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구원받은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축복받고 행복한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없는 주의 사랑. 이 하나님의 사랑은 무한대적인 사랑이에요. 끊임없이 사랑하시거든요. 저와 여러분이 잘못할 때마다 그냥 심판하고 채찍지고 지옥 보낸다 그러면 한 사람도 살아남을 자가 없죠. 근데 무한한 사랑을 가지고 어느 정도냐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는 그 생명을 우리를 위해 주신 거예요. 하나밖에 없는 생명을 주신 거거든요. 열 개의 금덩어리 중에 하나 줬다고 하는 건 다르거든요. 아무리 금이 귀해도요. 어찌 이루 말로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말로 표현할 수 없다는 거죠. 글로, 그림으로, 시로, 찬송으로 뭐로 표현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자나깨나 주의 손이, 이 말은 뭐예요? 주야로, 밤낮. 하나님은 주무시지도 않고 졸지도 않고 휘자는 그림자도 없다고 그러잖아요. 우리는 퍼자는데 하나님은 안 주무신다고. 그러면서 우리를 지키시는데 항상 살펴주시고 그랬거든요. 좋을 때만 살펴주신 게 아니고 진짜로 어렵고 힘들고 병들고 이제 큰일 났다고 할 때도 더 살피신다는 거죠. 그래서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신다 그랬어요. 주 안에서. 이 말은 또 다 여러 가지인데 그리스도 안에 구원받은 백성을 향한 것인데 어떤 면에 다른 말로 표현하면요, 우리는 주님의 뜻 안에서 형통해지는 거예요. 주님의 뜻을 헤아리고 따라가고 주님이 원하시는 길을 인도받는 사람이 복받은 거고요. 형통이라는 건 잘 되는 거 아니에요? 모든 일에 다 잘 되는데 그 잘 되는 일도 선한 일도 악한 일도 좋은 일도 나쁜 일도 이런 거 다 합쳐서 하나님은 선하게 바르게 좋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실망하고 낙심하고 원망할 필요가 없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기도하는 거죠. 자, 몸도 마음도 연약하나 하나님 믿는 저와 여러분도요, 하나님 주시는 은혜와 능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마음과 몸이 연약한 존재들이에요. 한계가 있다는 거죠. 오늘날 마음이 약해질 수 있고 오늘날 몸이 병들기도 하고 오늘 아무 힘이 없는 그런 상황을 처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몸도 마음도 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늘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힘을, 은혜를 가지고 살아가야 돼요. 하나님 또 그렇게 은혜 주시고 힘을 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신 이미 몸도 마음도 연약했지만 새 힘 받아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날마다 새로운 은혜를 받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은혜를 떨어지면 우리 힘들잖아요. 그래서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하나님은 우리를 인색하게 은혜 주시는 게 아니에요. 그냥 물 붓듯이 그냥 쏟아 부어주시는데 우리가 그걸 감당을 못하는 거죠. 받질 못하고 누리질 못한다고 보는 거죠. 주의 은혜로 족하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다윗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신 내가 부족함이 없다라고 했어요. 부족, 여호와는 나의 목자신 내가 부족함. 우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행복하고 만족하고 기쁘고 즐겁고 감사할 줄 알아야 되거든요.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때, 사랑 없는 거리에나. 사랑이 없느냐 진짜 살 맛이 안 나죠. 살 곳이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 산길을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우리는 주님만 바라보고 가야 승리합니다. 우리 주님이 나의 손길을 잡으시고 저와 여러분은 주님의 손길을 붙잡고 그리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길이 승리하는 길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삼 절 보니까 주님 다시 뵈옵 날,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요즘은 시대를 이렇게 잘 살펴보면요, 주님이 오실 때가 임박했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이걸 깨닫고 느껴야 돼요. 아, 지금은 주님이 오실 때구나. 깨어 기도하고 주님 맞이할 준비할 때구나 라고 하는 걸 알아야 됩니다. 자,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어 벗을 날도 멀지 않다. 지금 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 오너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우리 무거운 짐을 다 주님 앞에 맡기면 주님이 다 맡아주신다는 거예요. 무거운 짐이 얼마나 많아요. 그렇죠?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뭐 육신적으로, 또 생활, 경제적으로, 뭐 정치적으로, 사회 모든 면이 무거운 짐이 많습니다. 그걸 주님 앞에 맡기라는 거예요. 그럼 주님이 맡아 주신다는 거죠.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집에 돌아가. 주님은 지금 속히 오셨는데 왜 안 오시냐? 구원받을 자를 다 구원받게 하시고 우리가 가서 살아야 될, 영원히 살아야 될 처소를 예비하고 계신다는 거죠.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준비되면 개인적으로 데려가시죠. 그러나 이제 전체적으로 인류가 동시다발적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이 주님 재림입니다. 이게 마지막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는 거거든요. 고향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여기에 소망도 이지 이 세상 소망도 가지고는 큰일 납니다. 필요하지만 세상 것은 온전하지 않죠. 영원하지 않죠. 근데 우리는 천국은 영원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천국을 향해 달려가게 되는데, 그런데 그 과정에서 돌이켜 돌이켜 보니까 아, 지금까지 살아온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라고 깨닫는 그런 찬송이 삼백일 장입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언약을 마음에 담고 전도자에게 주신 메시지를 현장을 살리고 전달할 메시지를 우리가 묵상하며 우리가 누리며 전하려면 뭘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말씀드린 대로 첫째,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에 대한 감사가 있어야 됩니다. 에벤에셀. 사실 감사하는 사람이 복받은 사람이에요. 감사할 수 없는데 감사가 나오잖아요. 이건 축복받은 사람이거든요. 근데 감사할 조건이 얼마든지 있는데도 감사를 못하거든요. 이건 불행한 거거든요. 자, 그럼 아까 본문에 나온 것처럼 사무엘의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했습니다. 지금 이 시간까지도 도우시고 인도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거든요. 뭐에 대해서? 과거 죄 가운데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거예요. 거기에 대한 감사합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시다는 거예요. 그게 최고의 복이고 감사할 조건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구원받았다. 정말로 모든 사람이 알지 못하고 받지 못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되고 그분을 받아들일 수 있다는 거, 이게 은혜 중에 은혜입니다. 그냥 복음 안에 사는 사람이 최고 복받은 사람이에요. 사실은 몰라서 그렇지. 근데 그럼 이 죄 가운데서 재앙과 저주, 죽음, 멸망, 지옥 권세 이런 게 다 왔거든요. 그래서 과거의 저주와 재앙 가운데서 해방시킨 데 대해 감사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삼십 년 동안 종살이하다 해방받은 것에 대한 감격입니다. 우리나라도 삼십육 년 동안 일제하에 있었잖아요. 그래서 해방받았잖아요. 감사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자, 그러면 이것을 아까 말씀을 드린 대로 오늘날까지 인도하고 계신 데 대해서 감사해야 돼요. 지금까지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고 계셨구나, 나를 인도하셨구나 라고 하는 데서 감사하는 것이 뭐냐고요? 에벤에셀이라. 그렇죠. 늘 감사. 지금까지 인도하신, 한 발짝 옮겨 또 좀 앞으로 갔을 때 저렇게 보니까 아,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뭐 하나님의 은혜로 느껴지는 경우가 많죠. 뭐 그 특별한 어떤 사, 사건이 일어나거나 사고가 일어나거나 뭐 어떤 뭐 교통사고 이런 것도 많이 일어나잖아요. 물론 그 사고로 세상을 떠났다 해서 축복 못 받았다 그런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우리 살아있는 저와 여러분들은 그래도 생명을 살아있다는 것을 느껴질 때 감사가 나오는 거 아니에요? 죽을 병에 걸렸다, 죽지 않고 살았다, 감사하게 돼 있죠. 사고 났는데 다른 사람 다 죽었는데 한 사람 살았다, 그 사람 감사할 수밖에 없죠.
뭐 다 죽을 수도 있죠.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지켜주신 데 대해서 감사할 줄 알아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그러한 그 하나님이 인도하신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우리와 함께 하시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두 번째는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걸 가르쳐 뭐래? 임마누엘이라고. 임마누엘, 나와 함께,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성령 충만이 온 땅 구원 받은 백성과 성도들이 교회와 함께 하시는 이 하나님 함께 한다는 축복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다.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라. 그 하나님이 함께 한다는 거죠. 그럼 하나님이 어떻게 하세요? 말씀의 언약으로 함께 하세요. 늘 우리에게 영적 양식이 뭐예요? 말씀이거든요. 말씀을 주셔가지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하시고, 말씀을 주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 말씀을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언약을 받은 사람들은, 그 약속을 받은 사람은 어느 날인가 하나님의 때를 따라서 성취되고 이루어지는 이러한 축복을 경험하고 체험하고 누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감사하는 거죠. 근데 이 말씀의 언약을 성취하고 이루는 가운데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져 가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그랬거든요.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깨닫고 그리스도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걸 누리는 사람들은 복음에 대한 감사가 넘칠 수밖에 없죠. 그분은 나의 죄를 위해서 내가 죽어야 될 대신에 죽으시고, 그분이 부활하셔서 나도 이제 다시 사는 소망 중에 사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제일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의 언약을 누리는 것인데, 그 중에 그 말씀의 언약 중에 키가 뭐예요? 복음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라. 정확하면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초대교인이 누렸던 걸 누려야 되는 거죠. 선지자이신 그리스도, 제사장이신 그리스도, 왕이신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야, 이 복음이 이렇게 귀중하구나, 귀하구나 하는 걸 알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바울은 그리스도만을 위해 살겠다 그랬어요. 과거를 돌이켜봐도 현재를 봐도 미래를 봐도 복음이 전부 다라. 이게 깨달아야 돼요. 오직 그리스도 예수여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걸 깨닫게 해주는 분이 계신데, 그분이 삼위일체 중에 하나님 가운데 성령의 하나님이 역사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지금 안 계시거든요. 눈에 안 보이잖아요. 예수님도 승천하신 눈, 우리 눈에 안 보이고 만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시고 성령을 보내주신 겁니다. 그게 오순절의 축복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능력으로 함께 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늘 성령 충만 기도해야 돼요. 말씀의 언약을 누릴 수 있는 기도, 그리고 우린 복음 누릴 수 있는 기도, 그리고 성령 충만을 누리면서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함께 하시고 역사하시는데 그 하나님은 우리 미래까지 준비를 하시는 거예요. 계속 천국까지도 준비하시고 그 가기 전에 앞날의 모든 것을 예비하고 준비하고 이끌어주고 계신다는 거죠. 그래서 뭐라고 해요? 우리는 미래를 준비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걸 가리켜 여호와 이레라고. 여호와 이레. 아, 내일도 모레도 내년도 계속 이 땅에 사는 날까지 인도하시고 이 땅에 떠나는 날까지 천국까지 예비하시는 준비하시는 하나님을 감사하는데 그게 여호와 이레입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 사 절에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하셨더라. 이 말은 뭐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아, 이삭을 모리아산에 제물로 바쳐라. 그게 그게 장면이거든요. 근데 제물이 없어요. 나중에 알고 봤더니 수양을 나무 숲에 걸리게 해가지고 이삭을 바치려 하다가 하나님의 음성 듣고 이삭을 내려놓으니까 그 수양을 보게 돼서 그걸 갖다가 제물을 드립니다. 그래서 그 이삭의 아버지한테 아버지 다 있는데 왜 제물 드릴 양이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다 준비하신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준비하신다는 의미를 가지고 여호와 이레라고 하는데 우리 하나님은 아까도 말씀드린 천국을 준비하십니다. 천국에 대한 확증이 있어야 돼요. 다른 말은 믿음이 있어야 되잖아요 말이에요. 이 생, 우리 육신이 죽음에 임박하면 갈수록 더 확신을 가져야 될 거니 구원의 확신 속에 천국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흔들리지 않습니다. 요즘 뭐, 뭐 이게 태어날 때는 순서 있어 와요. 백 세 되신 분은 백 세 되신 분이 먼저 왔잖아요. 그런데 갈 때는 순서가 없어요. 이제 앞으로는 점점 갈수록 순서가 없어요. 젊은이들이 더 먼저 갈 수도 있어요. 이건 뭐 몰라요. 하나님만 아시기 때문에. 저와 이러면 아무리 발버둥 치고 뭐 의학적으로 과학적으로 어쩌고 해도 하나님이 야 이제 너 고생스러운 데 있지 말고 와라. 그럼 가는 거예요. 그게 준비하는 것이 죽음의 준비고 천국에 있는 확증을 갖는 거예요. 그래 어느 날 갑자기 사고 나서 죽을 땐 뭐 금방 가니까 모르겠지만 그렇지 않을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준비가 필요한데 천국을 준비하신 하나님께 감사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새 하늘과 새 땅을 준비하시는 하나님이신데 이 땅, 이 썩어질 땅, 이 죄 많은 땅, 이 험준한, 이 힘든 이 세상 이런 땅이 아니에요. 이런 하늘이 아니란 말이죠. 새 하늘과 새 땅 하나님과 더불어 천군 천사들과 구원받은 백성들과 온 성도들과 더불어 함께 더불어 영생 복락 누리는 새로운 땅이요 새로운 하늘입니다.
계속하게 잘 설명을 하고 있죠. 새 하늘과 새 땅을 준비하신 하나님께 감사해야 됩니다. 아, 이 땅을 떠났는데 똑같이 이 세상처럼 고통당하고 뭐 그러면 어떡해요. 저와 여러분은 그런 것이 아니고 새로운 땅이고 새로운 하늘이라. 그런데 이러한 땅을 예비해 놓고 준비해 놓고 우리에게 소망 주시는데 그게 뭐냐? 너희들 거할 처소가 예비되면, 모든 구원받은 백성들이 구원받게 되면, 그냥 전도자들이 전도에 열심히 복음 전하는데 그리 다 구원받을 때, 아 이제는 구원받을 자는 다, 그럼 뭐 구원 못 받은 사람들, 그 사람은 안 받을 사람들이거든요. 보니까 다 이제는 받을 사람 받아, 받아들일 사람 받아들였으니 이제는 주님이 오시겠다 해서 오시는 것이 성도들을 데리러 다시 오시는 데 감사한 걸 재림입니다. 주님은 이제 불언간 다시 오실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런 모든 것들에서 꼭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다. 그래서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이 보면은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있거든요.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요. 이 구준 이런 일 저런 일 다 합력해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왜 하나님이 계시면 이럴 수가 있어? 이런 것까지도 다 하나님이 좋게 좋게 만들어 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좋으신 하나님에 대한 감사인데 감사가 회복돼야 돼요. 이제부터는 어떠한 상황에도 감사할 수 있는 마음과 자세, 그런 신앙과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럼 우리 마음대로 안 되잖아요. 그렇죠? 은혜 속에서 이게 되어지는데, 그래서 지난 모든 일에 대한 감사를 해야 됩니다. 어쨌든 모든 게 다 하나님의 은혜예요. 성삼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걸 놓쳐서는 안 되고요. 그 다음에는 우리가 이런 추석절기 때는 주로 조상님을 기리고 막 그러잖아요. 그래서 오늘에 대한 감사는 첫째 우선은 부모님들에 대한 감사가 있거든. 그 다음엔 조금 올라오면 조상님들에 대한 감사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불신자들은 이때 뭐 제사 드리고 막 그러잖아요. 저와 여러분이 어, 조상님들에 대한 감사, 그분들이 안 계시면 우리가 태어나지도 못하죠. 그렇죠? 하나님이 보내셨지만 조상님들을 통해서 부모님을 통해서 이 땅에 태어나게 된 겁니다. 근데 뭐 불평하고 원망할 게 많아요. 근데 깨닫고 나면 그게 은혜라. 왜 은혜? 모든 일이 합력과 선을 이루시는데. 아, 이래서 이런 일이 있고 이래서 저런 일이 있고 이래서 내가 아버지가 없고 어머니가 없고 뭐 이래서 저렇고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은혜로 바뀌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과거의 상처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그래야 행복한 남은 여생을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원망불평하는 사람 치고 행복한 사람 없어요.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지면 깨달을수록 아, 그랬구나, 그랬었구나, 이랬었구나 더 감사하는 거예요. 그, 그런 어, 과거에 많은 어려움들을 겪고 상처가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 더 감사가 넘치게 됩니다. 그래서 죄가 많은 곳에 은혜가 있다는, 많다는 거거든요. 죄를 많이 지라는 뜻이 아니고 그런 것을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나중에 은혜 받고 나니까 더 큰 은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감사가 넘치게 되고 그런 사람들이 사실은 사명자가 됩니다. 저와 여러분이 감사가 회복되는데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 좋으신 하나님에 대해서 언약을 붙잡고 감사가 회복되어서 어떠한 상황에도 감사할 줄 아는 행복한 전도자로 남은 여생을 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과거, 현재, 미래에 대한 감사, 모든 일에 대한 감사, 여기에는 뭐 조상님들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인간관계에서 사업하고 뭐 직장생활하고 같이 동네에서 살기도 하고 별일 다 일어나잖아요. 오고 가고 만나고 이렇게 친구도 있고 다 있잖아요. 여기에서 감사할 조건이 많이 있는데 우리는 어려움도 많이 있죠. 살아가다 인생 관계 속에. 그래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감사할 줄 안다. 아, 저 사람 때문에 내가 이렇게, 뭐 악한 사람 때문에 내가 악하다는 걸 알게 되는 거거든요. 선한 사람 때문에 내가 선한 것이 뭔지도 알게 되고 여러 가지 감사할 수 있는 조건들이 많은데 우리는 감사하지 못하고 자꾸 감사하지 못할 요소만 찾아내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인도하시고 함께 하시고 또 그리고 과거, 현재, 미래와 함께 하시고 역사하시는, 그래서 모든 것을 합력해 선을 이루게 하시다가 영원한 천국까지 이끌어 주시는 이 하나님과 또 우리 관계 속에서 이 사회생활이나 삶 속에서 이런 관계 형성 속에서 감사할 조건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말 있잖아요. 있을 때 잘해라. 사람들이 늙으면 그때 뭘 알아요? 아, 부모님들에 대한 심정을 알게 됩니다. 결혼해서 자식을 낳아봐야 부모님의 심정을 알고 어머니 심정을 알고 아버지 기탕 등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들 이제 연세 드신 분들 느끼잖아요. 나이를 들어서 연세 드니까 아픈데 쑤신데 얼마 많아요. 부모님들도 그랬다고요. 근데 그걸 모르는 거예요. 꽉 막 소리만 지르고 어쩌고저쩌고. 이제 나이 들어서 먹어서 그때서야 깨달은. 근데 그때서 깨달으니까 얼마나 가슴 아프겠어요. 저와는 후회할 수밖에 없는 인생이지만 그래도 주 안에서 감사하면서 남은 여생을 드릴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함으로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모든 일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좋으신 하나님을 믿고 감사하며 전도와 선교와 세계복음을 위해서 매진해 나가는 정말 성도들이 전도자들이 다 되도록 오늘 성삼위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에벤에셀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리면서 남은 여생 행복하게 복음 전하는 전도자로 승리할 수 있도록 늘 성령 충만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